아, 네, 저 여기는 지방 부산인데요.
네.
부산에 저 센텀파크 1차 아파트 하나 보유하고 지금 1세대 1주택인데요.
네.
장기 거주하고 있는데 지금 한 매매가 한 18억 전후로 되는데, 네, 애들, 자녀들도 다 크고 해서 서울이나 그 경기도 쪽으로 조금 옮겨볼까 싶어가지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우선 거주하시는 부산의 센텀파크 1차 아파트를 이거를 좀 그냥 매도를 하고 서울이나 경기도로 이사를 오고 싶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예. 예, 매도하든지 아니면 타임이 좀 안 좋으면 여기 전세 내고 그 위례 신도시 쪽으로나 전세 있다가 보고 좀 살까 짤까 싶어가지고요.
네. 전세 자금으로? 네. 알겠습니다. 보신 지역이 그 위례 신도시 지금 말씀 주셨는데 그쪽으로 좀 이사를 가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으신 거예요?
아, 실거주는 그렇고 그 인근에 <coughs> 강남 인근에 뭐 서초나 위례나 강동 뭐 그 인근에 좀 투자 겸 저희 사는 거, 예, 거주가 좀 충족되는 거 있으면 거리 이사 가도 관계가 없고요.
네. 거주를? 네. 알겠습니다. 부산에 사시는데 서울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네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조금 더 투자적인 가치에다가 가치를 더 볼게요. 한번 소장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님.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네, 말씀에 여유가 막 넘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저희 집에 안 그래도 TV에 이, 뭐, 채널이 안 잡혀가지고요.
예. 아, 네네, 그러세요. 아, 지금 그러면 화면은 못 보고 계시겠네요?
네네. 네네.
아, 알겠습니다.
전화로만. 네네.
예, 잘 들어보십시오, 그러면. 자, 우리 어머님이 가지고, 우리 어머님이 이제 살고 계신 아파트죠?
네네.
센텀파크.
네. 네네. 지금 거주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뭐, 예, 두말할 것 없이 그냥 핵심지의 아파트죠. 그죠?
아, 예, 그래서 지금 이 팔기도 아까운데 서울에 옮겨도 이제 한지 아니면 사실 여기 전세 놓고 그 전세금으로 2주택 이런 거 하면 세금 관계 이런 게 좀 요새 뭐 골치 아플까 싶어가지고요.
네. 그렇죠. 예, 예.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살고 계신 아파트가 몇 평이라고요?
50평요?
50평요?
네. 네네.
50평?
네.
아, 50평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부산에도 이거, 소득이 높으신 분들이 많이 살고 계시니까, 우리가 부산 인구도 많지 않습니까?
네네.
많이 살고 계시니까 이런 아파트들도 우리 센텀파크시티 비싸다고 하더라도 지금 뭐 18억에서 20억 한다 그러셨죠?
네. 네네.
예, 그 정도 한다 하더라도 얼마든지 뒤에 실거주로 들어오셔가지고 사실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지금 현재는 50평대 지방 아파트는 특히 그렇죠.
아, 네네.
또 그리고 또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특히나 또 넓은 곳에 살고 싶어 하시죠. 한 50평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아, 아,
그리고 여기 뭐 센텀시티 밑에 뭐 마린시티 해가지고 이쪽 일대는 해운대구에서도 비싼 쪽이잖아요.
네네.
그죠? 노른자예요, 노른자. 노른자.
그 백화점도 가깝고 뭐, 아, 파는 게 아니라 보유.
이런 데는 원래 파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예, 파는 게 아니라 그랬습니다.
예.
자, 그런데 어머니께서 계속 여기에 거주하셔야 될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네. 뭐, 애들 다 서울 쪽에 있어가지고 꼭 뭐 여기 고향이고 오래 여기 살기는 살았는데 뭐 다르게 조금 여기 15년 정도 장기 보유도 하고 지금 뭐 양도세도 아마
예. 네네. 예, 예. 자, 15년 장기 보유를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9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또 과세가 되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자, 그런데 15년을 거주를 하셨어요.
네네.
그죠? 그러면 80% 장기 보유 특별 공제를 받죠.
네네.
세금 내는 게 거의 적다는 거잖아. 그죠?
한 5천, 어떤 분은 한 3천 나온다고, 어떤 분은 한 5천 나온다더라고.
예, 예. 그거는 뭐 계산해 보면 금방 나오는 거니까 크게 어려움이 없고.
네네.
자, 이 정도가 되면 한 번쯤은 갈아타는 것도 괜찮다.
네네. 네.
비과세를 받고.
네네. 예, 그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예, 비과세를 받고, 예, 갈아타시는 것도 괜찮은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이걸 이 좋은 아파트를 두고 다른 데로 갈아타는데 그 아파트가 많이 올라줘야 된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그 선택 잘못하면 큰일 나잖아요.
네,
정 불안하시면 이 아파트 그대로 두고 전세로 서울에 사시면 되고요.
네. 네.
거주를 하시면 되고요.
네네.
예, 그런데 내가 좀 돈을 조금이라도 더 벌고 싶다. 왜냐하면 우리 센텀파크 같은 경우는 앞으로 뭐 완전히 뒤바뀌거나 해서 우리 아파트 가치가 확 올라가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네, 꾸준히, 네.
이 일대가 그냥 가치가 높기 때문에 꾸준히 그냥 우상향하는 거고, 그죠?
네.
근데 우리 서울에는 또 완전히 뒤바뀌어가지고, 뭐 부산도 마찬가지겠지만 뒤바뀌어가지고 가치가 확 상승하는 지역들이 있다고요. 그죠?
아, 네네.
예, 그런 지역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의견을 오늘 드릴 테니까 참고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네.
예. 부산에 그냥 거주를 하시고 서울 쪽에 전세를 하셔도 되는데요.
네네.
만약에 내가 좀 더 드라마틱하게 조금 더 벌어보고 싶다 그러시면 이쪽으로 한번 옮겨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어디냐면요. 우리 뭐 아까 말씀하시듯이 잘 알고 계시던데 고덕동 아시죠?
네. 고덕, 네네.
예, 강동구.
강동에, 네네.
예, 고덕동 일대가 원래 여기가 좀 살기 좋은 곳입니다.
네네.
이 일대가 공원도 많고요.
네.
그죠? 학군도 좋아요.
안 그래도 애들 다 뭐 거의 결혼하고 다, 이제 그거는 다 끝났거든요.
네.
뭐 30살, 40살 이래서.
네네네. 아니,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기 들어오는 기본적으로 가격이 떨어지지 않고 방어가 되는 지역이라고 그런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네.
자, 그리고 위에 보면 비즈밸리라고 해서 또 일자리가 들어옵니다.
네네. 예.
일자리 들어오고 요 일대에 9호선이 들어오게 돼요. 9호선은 뭐냐면 강남으로 바로 가는 겁니다.
네. 네.
강남 접근성이 완전히 획기적으로 더 좋아지는 거죠. 지금 이 일대는 현재 보시듯이 5호선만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훌륭하진 않은데 9호선이 들어옴으로 해서 이 지역의 가치가 훨씬 더 올라간다는 거죠. 자, 거기다가 우리가 여기 고덕동 일대는 다 재건축이 다 끝났어요. 이제 재건축이 다 진행이 완료된 상태고요. 여기 보시면 명일동이라고 있어요.
네네.
네?
명일동요?
아, 명일동.
예, 명일동이 있는데 이 명일동에 지금 재건축할 아파트들이 꽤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네.
요게 고덕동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재건축이 진행될 거예요. 여기 보시고 여기 곧 명일동에 잘 기억하세요. 신동아 아파트라고 있습니다.
신동아 아파트. 예.
예, 명일 신동아 아파트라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가 지금 현재 안전진단 신청했는 상태거든요.
네네. 네네.
예, 안전진단 신청하고 지금 안전진단 진행 중이에요. 조금 있으면 결과가 나올 겁니다.
네네.
예, 여기에 하나 취득을 하셔도 괜찮을 겁니다. 안전진단이 통과를 하게 되면 가격이 지금보다 훨씬 뻥 오를 거고요.
네.
그리고 재건축 아파트는 항상 단계 단계가 있어요.
네네.
안전진단 통과 단계가 있고, 그리고 추진위 설립, 조합 설립 단계가 있어요. 그러면 또 가격이 또 뛰고요.
네네.
그리고 사업 시행 인가가 나오면 또 뛰고요. 뭐 뛰는 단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가격이 껑충껑충 뛰니까 이런 아파트에 한번 실제 거주도 하시면서 투자 겸 거주로 하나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네네.
기억하시겠어요? 신동 아파트?
여기가 그러면 시가가 어느 정도 되는데?
지금 여기가 한 대지 평수가 넓어요. 한 20평 정도 되고요. 요게 20평대, 30, 29평, 뭐 30평, 44평이 있는데요.
네네. 네네.
어머니께서 센텀파크를 팔고 가시면, 매도를 하시면 그 금액으로 충분히 취득이 가능한 금액대입니다.
네.
한 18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거의 같네, 그죠?
네, 부담이 되시면 30평대 하셔도 되고요.
18억이 몇 평대가, 아, 40평대가 18억입니까?
네네네, 맥스가 그렇습니다.
아, 40평대가 18억이고.
네, 한번 이 명일동 일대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향후에 시간이 되시면 뭐 자제분도 계시니까 가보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요 일대를 한번 돌아보시면 굉장히 좀 만족하실 거예요.
아, 그래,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저기 서초 쪽으로 내곡하고 우면동도 좀 생각해봤고.
네. 거기보다는요, 제가 볼 때는 앞으로 가격이 좀 올라주는 게 좋잖아요.
네.
살기도 좋고.
네네. 네.
예, 연세 드신 분들이 여기 굉장히 한강변 주변에 있지요. 공원들 가운데 많지요. 또 경희대 병원, 대학병원도 있지요. 편의시설도 뭐 이마트라든지 이런 것들 다 군데군데 잘 갖춰져 있거든요.
음.
예, 거주 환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꼭 한번 검토해 보세요.
아, 네. 혹시 뭐, 저 송파 쪽에 저 헬로시티 같은 경우는 예, 거의
네, 헬로시티도 괜찮은데요.
30평대가 비슷하던데, 네.
네, 헬로시티도 괜찮은데요. 헬로시티는 이미 완성되는 단계의 아파트지요.
아, 더 오를 게 이제 없다, 그지?
더 오를 수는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드라마틱하게 오른다고.
예.
더 크게.
아, 신동아, 여기는, 예.
예, 예.
아, 그럼, 예, 그럼 일단 여기 신동아에 거주하면서 이제 해라 이 말이다, 그지?
예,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거주하시면서.
진단, 아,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거주 겸 투자 두 가지 토끼를 다 한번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거주, 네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